샬롬 할렐루야. 고린도전서 15장 9절에서 10절이요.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베드로전서 1장 7절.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제목은 이방인 선교에 앞장선 사도 바울입니다. 한 번 받은 은혜에 변치 않았던 사도 바울의 선을 본받아 마지막 때 성령의 도구로 귀히 쓰임받는 우리가 됩시다 라는 제목 목표입니다. 바울은 신약시대 최고의 사도로 손꼽히는 인물이지요. 그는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는 데 앞장섰던 자였지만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 회심한 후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데 생명을 다했습니다. 특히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며 많은 교회를 세웠을 뿐만 아니라 신약성경 27권 중에 14권을 기록하는 등 세계 선교의 기반을 마련하였지요. 첫째, 옳은 것을 깨우치면 변개치 않은 중심을 가진 사도 바울입니다. 다소 터키의 타르수스 출신인 바울은 율법에 정통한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당대 최고의 석학인 가말리엘 문하에서 교육을 받은 독실한 유대교 신자였던 그는 의가 강하여서 자신이 가진 지식과 의로서 상대를 누르고 변론하기를 즐겼지요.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대단했던 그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자 구세주라는 기독교인들의 말을 도무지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는 신성 모독이라고 생각했기에 그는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자신이 옳다는 생각이 강한 데다가 우월의식과 자존심도 남달랐지요. 하지만 한번 옳은 것을 깨우치면 변치 않고 그 길을 가는 중심이었습니다. 이를 아셨기에 하나님께서는 일생일대 특별한 은혜의 체험을 허락하십니다. 바로 주님께서 직접 만나 주신 것이지요. 바울의 중심은 한번 옳은 것을 깨우치면, 그러니까 깨우치는 게 중요하죠. 깨우치면 변치 않고 그 길을 가는 중심입니다. 바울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메섹까지 원정을 갔던 길이었습니다. 갑자기 하늘로부터 찬란한 빛이 그를 둘러 비추더니 빛 가운데 음성이 들렸지요. 사울, 바울의 히브리식 이름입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너무 놀라 땅에 엎드러진 바울은 누구인지 물었습니다. 이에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라는 음성을 듣습니다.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은 사흘 동안을 보지 못하고 식음을 전폐했습니다. 그리고 아나니아라는 제자를 통하여 자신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전해 들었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자신이 선택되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참된 것을 깨달은 바울은 완전히 변화된 삶을 살아갑니다. 이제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증명하여 이를 부인하는 유대인들을 굴복시켰습니다. 두 번째, 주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변치 않은 사도 바울이지요. 사도 바울은 죄인들을 구원하려고 자신을 온전히 희생하신 주님의 크신 사랑을 깨닫자 마치 자신이 죄인 중에 괴수처럼 여겨졌습니다. 자신의 모든 허물과 죄를 용서하고 구원해 주신 것은 물론이요, 귀한 사명까지 주신 주님의 은혜에 깊이 감사할 수밖에 없었지요. 이러한 감사의 마음은 어떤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모진 핍박과 어려움을 당할수록 더욱 깊고 진한 감사의 고백이 나왔던 것입니다. 그가 복음을 전하면서 받은 고난이 고린도 후서 11장 23절에서 27절에 보면 잘 나오지요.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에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는데 일주일을 기품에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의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처럼 사도 바울은 죽도록 충성하며 많은 고난을 받으면서도 마음 중심에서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한 감사가 끝없이 흘러나왔습니다. 아무리 깊은 감옥이나 파선의 위험도 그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채찍질로 여기며 과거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던 자신을 용서하시고 은혜를 갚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심에 중심에서 감사하였지요. 어떤 사람은 나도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지금까지 그 마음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의 고백과 비교할 수가 있을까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산다지만 과연 바울이 겪은 고난을 받는다면 그처럼 중심에서 감사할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의 고난에 비하면 고난이라고 할 수 없는 사소한 어려움에도 이내 절망하고 낙심하는 이들이 있지요. 또 하나님 나라에 충성하고 헌신했는데 막상 자신이 원하는 대로 축복이 오지 않을 때는 어떻습니까? 혹여 마음이 슬퍼지거나 나는 사랑받지 못하는 사람인가 보다 라고 자포자기하지는 않았는지요. 만일 이런 사람에게 사도 바울이 겪은 고난이 온다면 얼마나 감사의 고백을 할 수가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주님을 만난 이후로 한 번도 그 은혜에 감사한 마음이 변하지 않았고 뜨거운 사랑이 식지 않았습니다. 오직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죽도록 충성하고 종국에는 순교의 자리에 이를 때에도 감사의 고백만 나왔습니다. 내 생애를 이렇게 마감하는구나 하고 착잡한 마음이나 회환이 든 것도 아니요. 두려움으로 인한 경직된 심정은 더더욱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너희도 그리운 주님을 이제 곧 배울 수 있다는 마음에 기쁨으로 가슴이 벅찼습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죽음 앞에서 긴장하기 마련이지만 사도 바울은 소망으로 가득하여 기쁨과 감사가 넘쳐났던 것입니다. 이처럼 그가 모진 고난 중에도 생명을 잃는 상황에서도 변함없이 감사의 고백을 드릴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마음이 참으로 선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범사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고 감사한 사도 바울이지요. 사도 바울은 고난을 통해서 자신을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께 항상 감사를 올렸습니다. 범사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고 중심에 감사했지요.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마음껏 연단하실 수가 있었고 결국 그는 대사도로서 무수한 영혼을 구원하며 하나님께 크게 영광 돌렸던 것입니다. 잘못 이렇게 그릇을 넓히려고 하면 금이 간다거나 깨질 것 같으면 마음껏 넓힐 수가 없지요. 근데 유들유들해야, 마음이 유들유들해야 하나님께서 마음껏 크기를 만들 수 있고 아름다운 모양으로 빚을 수가 있는 겁니다. 마음껏 연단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선한 사람일 경우는요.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이루시는지요. 범사에 감사하다는 것은 좋은 일이든 굳은 일이든 변함없이 감사하는 것을 말하지요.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각 사람의 선과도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마음이 선한 사람은 지극히 작은 일에도 감사합니다. 감사할 조건이 있을 때 감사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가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현실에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하여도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믿고 기도하면 어떤 문제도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에 감사할 수가 있지요. 또한 내 뜻대로 되지 않고 고난을 받는다 하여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함으로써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일평생 감사해도 다 갚을 수 없는 큰 은혜와 사랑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세세토록 끔찍한 지옥불에서 고통받을 뻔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얻었습니다. 영혼이 잘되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받으며 아름다운 천국에서 영생 복락을 누릴 수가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베드로전서 1장 7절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하였습니다. 로마서 8장 18절에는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 하였지요. 사도 바울은 잠시 받는 믿음의 시련을 비교할 수 없는 영광으로 갚아주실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이처럼 범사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음으로 중심에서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더욱 큰 감사의 조건을 만들어 주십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에 대한 은혜와 감사가 변치 않으며 생명 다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충성함으로써 하나님께 선하다 인정받으시는 복되고 보배롭고 아름다운 우리가 되셔야 되겠습니다. 아멘. 여기서 베드로전서 1장 7절에 너희 믿음의 시련이 있는 겁니다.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금보다 더 귀하여. 어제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는데 못 보던 간판이 있어요. 늘 이렇게 간판이 이렇게 쭉 있는데 금화라는 금화 뭐뭐뭐예요. 금화예요. 어머, 못 보던 그런 간판이네요 하면서 딱 봤어요. 금화, 금은 보화라는 것도 있지만 이제 세금자에 꽃이 핀다 그러는 뜻도 있고, 그래서 그 금화에서 그 많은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졌지요. 아멘.